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응?
우리, 우리 내일도 비빔밥이야? 뭘? 싫어. 이따 해줄게.
사천.
너무 아쉽다.
나 좀 쫀하더라.
아, 시원해. 너가 한 거야?
응.
주변에 차 없으면.
주차.
호텔 같은 거를 좀 싸게 예약하는 걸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숙소 오히려 좋은 게 나으니까.
야, 이거 너무 커.
나눠 먹어. 오늘 너 숙제야. 음.
오늘은 덜 맵다. 확실히.
하나, 하나 더 먹어. 제일 안 빠져. 뭐예요? 아. 아, 진짜요?
아, 진짜 너무.
아,
먹지. 소장 나 줘야지.
진짜 안 주는 거 뭐야? 아니, C R 지금 하나 가지고 열 개 쪼개 먹잖아.
뭐야? 일단 볶음밥 비벼 먹으려고?
<laughs>
갔다 와, 빨리.
잘 먹었습니다.
가자.
그래 그래.
아니, 나 카메라 줘. 여기 왔습니다.
어, 다르다.
다들 안준.
안전.
좋은 사람.
좋은 시간.
아이씨, 그거 하지 마.
이거 뭐야?
모르겠어.
이거도 괜찮아?
가수였나? 가수 출신인가?
맛있어.
형님. 난 얘보다 김기두가 인기가 많아.
어, 김기두 닮았.
김기두 누구야?
얻어 얻어.
헤어버리.
새우튀김 그거지?
근데 지금 약간 뭐가 있어.
적당히 먹고 가자, 자기야.
무한리필이에요?
짠, 사랑당.
약간 맛있죠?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 어, 대우 아이에스에프피. 아, 너, 근데 엄청 조용하지 않아? 지에스가 아닌 거.
맞지 자기야.
음. 맛있다. 시돈이랑 기본 돈가스, 카레 돈가스,
지둘, 등둘, 지퓨카레스. 오, 두툼해 보여.
치돈카 이거 시켰거든요. 이게 어디 파김치지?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정신 차림. 소스 찍어서.
소스를 찍어봐야지. 오, 뭐야?
정말.
존맛이야?
어, 치즈가 엄청 부드럽네?
그래? 치즈를 잘 골라 쓰시나 보다.
음.
음. 음.
음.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다.
파김치.
음.
음. 음.
깔끔하네, 양념 맛이.
음. 어디 거지? 음. 음. 음.
매콤의 그 이상이야.
음. 음.
나.
우리 그때 본 강동원 그 느낌 아니야?
강동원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laughs>
테마 하나 무서 있잖아.
잘 먹었습니다.
반찬이랑. 어때, 엄마? 안 맵지?
맛있다. 응, 안 맵다. 안 맵지, 진짜.
동원이가 자기 안 맵게 먹고 싶다고.
근데 어제 저녁을 어디서 줘?
와.
응,
어, 기운이 나는데?
음. 음.
와.
튀김이랑 같이 먹어야 돼.
같이 먹어.
음.
엄마 그저께도 치킨 먹었, 아니, 그 떡볶이 먹었어.
아, 맞네.
응. 나 아빠랑 둘이서 먹었죠.
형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응.
형. 어, 이 떡볶이 너무 잘한다, 여기 진짜.
음.
이건 어디 거야?
엽기 떡볶이.
엽떡.
엽떡? 아, 너는 머리를 너가 밀은 거야, 집에서?
음.
아빠가 뒤에서 밀어주고?
아침까진 그래도 잘생겼었는데. 갑자기.
너무 짧게 잘라서?
깜짝이야.
잘생겼어, 잘생기기는. <laughs>
그때 처음 머리 잘랐을 때는
어.
어, 너무 잘한다.
떡볶이가 말이 안 된다.
어쩜 이러지? 음.
음.
맛 없어, 엄마?
아, 맛있어. 음. 나 밥은 안 먹을 거냐?
계란 초밥 뭐야? 초밥 뭐야, 초밥.
먹을 수 있을 듯?
음. 나쁘지 않겠지, 근데?
진짜 다 먹을 수 있는데 잠들까봐 참는다.
음.
신발 좀 입고 있어.
안녕.
잘 가라.
잘 가. 겨울에 봐.
큰데 가져갈 같은데? 얘 하면 넘칠 것 같은 느낌?
이거 말고기요.
아프죠?
음,
음. 맛있다. 되게 담백하니, 응? 보여주면 되겠네.
음.
뭐 저런 게 있어?
음. 음.
씹지는 마. 이거 푹 삶아가지고.
음. 사람들이 근데 이것 때문에 먹어.
음.
근데 몇 시에 나가냐?
네 시엔 나가야 돼.
먹었어?
네 시 전에? 저 알지? 엄마 저 먹방 알지? 저 국자 먹방. 근데 윤은의 먹방 치면은 <laughs> 모음집으로 나와.
와,
<laughs> 근데 오늘 안 더워서 오랜만에 화장했어요. <laughs> 영상 갑니다. 오랜만에 나들이. 그치? 여기입니다. 아무도 안 올리는 거야?
너가 올려. 짠. 반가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왜 대박 안 했어?
어때 오늘 술 마셨지?
기아 팬이어서 그런가? 기아라 그런가?
우와! 대박이지?
야, 나 저 시켜서 더 주는 거야?
어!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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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이것만 다.
괜찮지 않아?
나 그때 좋았던 게 그거. 롯데리아.
불고기랑 새우버거 겹쳐서 먹은 거야?
그거 진짜 맛있더라.
뭐야? 냄새 냄새.
야, 와, 대박이야, 대박이야. 야, 이거야?
와, 야 이렇게 먹는 거야?
대박이다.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와. 아! 우와! 야, 뭐야? 아, 맛있겠다.
새우, 새우 먹어야지.
예, 오른쪽.
그 사람 놀라겠다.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바로 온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나가 알려줬는데 어떡하지? 빵 두 개 먹을까 그냥 솔직히?
응.
내 마음대로 할게. 저는 빵 안 버립니다.
응.
<laughs>
야호. 우와. <laughs> 근데
이거네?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이름 뭐라고?
평양 통새우. 음, 라면 잘 잘랐네. 오, <laughs> 뭐야, 폼 미쳤는데? 어때? 그 맛이 맞을라나?
음, 조금 더 묵직한 느낌?
음,
음.
칠리 새우 보이거든?
아, 난 진짜 이거 달려온 이유가 있어.
애가 갑이긴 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후회가 안 돼.
오늘 애가 일 등이야. 애가 맛있으니까 핫크리스피 밀리는 거지. 핫크리스피도 뜨끈 뜨끈해 엄청 맛있는데.
냉면이요. 만두도 엄청 맛있게 생겼어. 언니 언니 자주 시켜 드시는 냉면입니다. 냄새가 맛있는 냄새다 이거.
계란도 있어, 저기. 추가했어. 음, 음.
근데 꽤 매콤하다. <clears throat> 음. 음. 와.
식초 들어가야 돼?
음.
나 식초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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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만두가 너무 맛있어.
완전 맛있다.
만두가 왜 이렇게 촉촉해? 촉촉하다기보다는 뭔가 따뜻해.
음.
음.
귀여워.
음.
작은 게 밥하고 김치랑 해서 먹으면 뒤진대.
진짜? 아, 대호 씨가 끓여놓은 미역국. 근데 진하게 잘 끓였는데? 진짜 놀랍다.
스프
두 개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와.
괜찮아. 줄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정말! 진심.
맛있어.
음! 음.
음. 어때요? 좋슈?
진짜 좋아.
<laughs> 이것도 해장면으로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와, 너무 좋은데? 와, 먹어볼게. 이거예요? 커리 소스 너무
커리 케찹 느낌인데?
진짜 맛있는데? 좀 안 짜고 커리 소스도 너무 맛있고 기름진 맛 살짝. 음.
밥이랑 김치. 음, 꼬들밥이지.
음. 음. 와, 이 라면 뭔데 진짜. 너구리 향이 극대화됐어.
음, 음.
음.
우와! 너무 뜨거워.
그렇지.
응. 잘 먹었으면.
안녕.
두 분, 두 분은 됐다.
화장실 갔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얼마나 맛있어? 간 맞아.
감자 누가 볶았냐?
저는
<laughs>
그때 이틀 연속 먹었잖아. 그래도 맛있었어, 이틀 동안.
열무국수를 삼 일 동안 먹으면 맛이 있겠냐고.
원래 길이도
아, 이 최고다. 아, 누구냐? 잘생겼네. 응?
똑같이 생겼어. 근데 나는 혼자 먹을 때 우유를 더 많이 넣어 먹어. 좀 덜
음.
왜?
달게.
음, 다행이네.
김포도 많이 왔고, 김포하고 인천 쪽으로 엄청 많이 왔네.
그거 엄청 많이 나왔더라.
김치가 들어와가지고.
맛있네.
음,
아, 아까 맛있었어?
응, 맛이 없었어.
맛있는데? 그냥 또 계속 먹어.
답답하게 그렇게 먹었지. 맛있, 맛있, 맛있다.
왜 답답해?
하나도 없어, 맛이.
왜? 답답해? 지금 술 한잔 할래?
음,
안주도 좋은데?
하자, 아빠.
음, 그래서 먹었어. 미쳤다. 내가 딱 곱창 장사하면 음, 무조건 밥하고 쌈 싸 먹으러 간다. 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그냥 걸려서.
응, 아빠 싫어. 여기 놓을까? 음.
음, 아, 식감 미쳤다.
내일 많이 온대.
어떡하냐? 어, 밥 먹었어? 우리, 우리 야채, 야채 곱창 먹다가 네가 잘 먹는데 생각이 나가지고 보고 싶어 전화했어.
동훈아, 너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음, 사랑해.
동훈아, 아, 동훈아, 곱창 먹는다고 얘기 들었어?
응. 아, 맛있네.
맛있네. 음, <laughs> 너무까지 먹을게.
<laughs>
음, 사랑해.
사랑해. 음. 이건 또 그게 좋은데. 어? 우와. 아, 미안하다.
왜?
먹자.
음.
너 계란찜 좋아하잖아.
<laughs> 먹어, 자기 먹어. 응.
음, 미쳤어. 음, 저번 거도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응?
응?
어르신, 우리 내일도 비빔밥이야?
엄마 계속 이거 먹어도 엄마는 안 질려.
음. 이 돼지고기 민트가 들어갔네. 응? 다른 거.
뭐가 들어갔다고?
청국장에. 야, 이렇게 먹다가 어지간한 집에 가서 그냥 밥 먹으면, 응? 맛이 있겠냐고. 응? 음.
아까는 아침에 고기가 있었잖아. 고기 줄 때는 요거 계란 안 해도 돼. 음.
이 집의 궁합이 아까 뭐냐면 그거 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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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 무랑 비벼 먹으려고 한 거야.
단백질 있잖아. 이것도 단백질. 음. 아니고. 음.
음.